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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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학교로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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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었어.
나다 싸우지들 말고 말로 해라 남자답게.
옛날 같은 청춘 남녀노소 이번 생엔 다 친구. 오늘의 적은 내일의 적.
내일은 평일, 모레도 평일, 글피도 평일.
나는 촉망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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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망 하이스쿨.
이제 됐나?
어머, 쌤, 하늘에서 내려오다니 꼭 천사 같네요.
위, 위에.
네? 감히 하룻강아지 같은 게. 쌤 괜찮으세? 아, 씨바!
미안하지만 이 남자는 내가 잠시 데려간다.
이게 무슨 난리라니? 아싸, 혼란을 틈타 탈출 성공. 오, 진주 너 여기서 뭐? 엄마야.
여기 녀석들의 털이 있어.
이제 곧 괜찮아지겠지?
죽인다.
아뿔싸, 방어할 시간이.
어디 있었어요? 몰라 몰라잉. 꺄! 꺄, 몸은 괜찮아요?
하하, 그래 그래.
응? 어머, 웬 고양이에요? 혹시 쌤이 치료해준 건가요?
고생 많으셨습니다. 그리고 납치했던 건 죄송했어요.
하하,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단다. 납치는 워낙 자주 당하는 편이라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감히 양호쌤을 납치해? 운 좋은 줄 알렴 이 기집애야. 양호쌤의 선처와 귀여운 고양이들이 없었다면 넌 호랑이밥이 됐을 거야.
하하, 얘, 얘들아. 그럼 난 학생들 데리고 돌아가마. 고양이들 상처 덧나지 않게 하루에 한 번씩 꼭 연고 발라주렴.
네, 다시 한번 감사했습니다. 그럼 조심히 들어가.
누구 마음대로?
조오련, 투기장을 엉망으로 만들고 신성한 여고에서 감히 남자의 도움을 받아.
어쩔 수 없었어요. 고양이들이 크게 다치기도 했고 아프면 된장 바르라고 해서 양호실을 된장실로 바꿨잖아요.
다음.
그건 변명이 될 수 없어. 하지만 마지막으로 기회를 주도록 하지. 저 남자를 내가 보는 앞에서 직접 없애라!
흠, 어쩔 수 없군.
크크, 볼만하겠네. 저 어려운
모두 이 틈을 타 도망가렴. 나머지는 내가 알아서 해볼.
짐승들이랑 희덕거리는 거 말곤 특출난 게 하나 없는 것이 감히. 이렇게 된 이상 내가 직접 이 남자를 벌하마. 허? 누가 누굴 벌해? 쪽수로 밀어붙이겠다. 쪽수는 우리도 밀리지 않지.
우잇 우잇 우잇.
어머, 이를 어쩐다. 그 자신만만한 표정은 어디 간 거지? 아마존의 무서움을 보여주거라!
예.
요로롱.
어.
야, 너 왜 그래? 어?
으악 으악 으악.
저것들은 깔깔깔. 너네 어땠어?
개똥을 보고 무시하지 마. 너의 그것도 딱히 다르지 않아. 인생이 그런 거 아니겠어. 똥은 밟았어도 우연히 걷는 것. 그런 의미에서 난 오늘 밤 공부를 하겠어. Life is like mathematics. Life is like physics. Life is like social studies. Life is like biology. Life is like.